I am the shadow and the smoke in your eyes. I am the ghost that hides in the night.
도로의 직업 추천 사냥편. 아크님께서 기다리셨죠? 무자본의 대표 직업, 사냥 깡패 직업으로 유명한 아크입니다. 슬프고 힘든 사연에 얽혀 내면의 레프와 스펙터로서의 두 인격이 존재하는 소년입니다. 한번 맛을 보면 그 맛에 빠져드는 아크의 매력, 함께 보시죠. 자타공인 메이플월드의 사냥 깡패 직업. 쪼렙 때부터 쭉 맵을 장악하는 미친 기동성과 말도 안 나오는 어마어마한 스킬 범위. 아크에게 지형이란 장애물은 없습니다. 게다가 굉장히 높은 퍼뎀과 광역기까지. 무자본 유저도 사냥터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스킬도 여러가지에 시원시원한 이펙트와 타격감. 사냥에서는 어디 하나 빠지는 구석이 없습니다. 없는 게 없는 util! 말이 필요 없는 이동 스킬과 공중채공, 하이퍼 스킬로 챙길 수 있는 전직업 최장시간 슈퍼 스탠스, 자체 bind에 10초 지속 극딜 무적기와 이동 가능한 쿨 짧은 5초 지속 무적기까지, 심지어 파티원에게 보공 30%, 방무 데미지 20%, 크확 20%, 공격력 30, 공속까지 올려주는 미친 파티 시너지까지. 그야말로 util 부자! 진짜 정신나간 직업입니다. 상당히 안정적인 딜 사이클, 보스전 성능을 크게 좌지우지하는 딜 사이클. 보스에게 얼마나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한지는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데요. 아크는 스킬 연계를 이용해 제자리 말뚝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극딜, 인피니티 스펠과 언제든 편안하게 딜을 넣을 수 있는 근원의 기억, 짧은 쿨의 3초 폭딜 스킬인 끝없는 고통, 이렇게나 유용한 딜링 스킬을 3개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이퍼, 은월, 스트라이커와 함께 너클을 사용하고 유저 수가 많기 때문에 보조무기까지 매물이 굉장히 많아서 템 맞추기가 수월합니다. 링크 스킬 가동 조건이 까다롭지 않아서 가동률이 거의 100%고 풀 스택일 때 데미지 11%로 효과까지 뛰어납니다. 해적 공용 사기 스킬 Loaded Dice로 사냥할 때 경험치 30%를 남들보다 더 먹습니다. 버프가 적어서 펫 버프만으로도 모든 버프가 충당됩니다. 아주 편하죠.
스펙터 상태일 땐 미쳐 날뛰지만 레프 상태에서는 온순한 소년이 됩니다. 타수도 낮아지고 범위도 좁아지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이로 인한 딜 로스가 생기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극딜 타임을 고려해서 스펙터 게이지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아크는 스펠 버프가 딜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스펠 버프를 계속해서 유지해줘야 하는데 4가지 스킬을 레프 상태에서 적중시켜야 스펠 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신경써서 관리해줘야 합니다. 해적 직업군의 근접 힘캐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물몸입니다.
I'm on the front line, don't worry, I'll be fine. The story is just beginning.
MP 대신 HP를 소모하는 스킬도 많으며 피통도 적어서 보스는 물론 사냥 시에도 HP 관리에 신경 써줘야 합니다. 보스전에서 연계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숙련도가 요구되고 연계 중 한 번 삐끗하면 갑자기 튀어나가 데카를 반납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는 스킬이 너무 많습니다. 따라서 키 세팅도 어렵고 쿨 타임도 신경 써가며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숙련되기 전까지는 복잡 그 자체입니다. 가장 치명적인 단점, 코어 강화 난이도가 전직업 탑급입니다. 사용하는 스킬이 하도 많아서 코어 정리하기도 복잡하고 필요한 코어 칸도 아주 많습니다. 아케인 리버 초반에는 굉장히 골치 아프죠. 극딜기 쿨 타임이 4분으로 어마어마하게 길고 보스전 딜량이 전직업 중 낮은 편에 속합니다. 보스전 모든 util을 다 가졌기에 이 부분은 감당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심각한 수준은 아니고 높은 타수로 후반부에 코어 강화까지 완료된 상태가 되면 나름 괜찮은 딜량을 뽑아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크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초반에 굉장히 쉽게 육성할 수 있기 때문에 메이플 초보분들께 추천하는 직업입니다. 쉬운 육성, 시원시원한 사냥을 원하시는 분들, 아크 어떠신가요? 이상 메이플 사냥 직업 추천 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